너무 좋아서 한 장 한 장
음,
음, 음,
넘어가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인 거예요. 표시가 정말 많이 돼 있죠.
뭘 많이 <laughs>
네.
<laughs> 다시 읽고 싶은 부분을
음, 지나 보니까 그때 포기 안 하길 잘했다.
마음에서 살짝 울컥했던 <laughs> 부분이
음.
음,
있어요.
새 여자에게 명상을 부탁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새 여자에게 명상을 부탁해 열세 번째 부탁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책 읽어주는 여자 윤지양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 마음의 아로마 이승혜라고 합니다.
네, 저는 명상을 안내하는 마하슈리입니다.
네. <laughs> 열세 번째 부탁 시간이 됐습니다.
<laughs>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한 자릿수로 줄어들면서 이제는 좀 잠잠해지나 하고 좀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려나 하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 유흥시설에서 발생한, 또다시 발생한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정말 힘이 쫙 빠지더라고요. 속상하지 않으셨어요?
음, 했죠.
속상했죠.
음, 맞아요.
아마 엄마들은 또 개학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좀 가지고 있다가 다시 주저앉았잖아요.
그쵸.
음,
음,
어, 일상을 다시 또 약간 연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음.
좀 마음이 힘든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 동네에 원래 없었어요. 확진자 수가. 어, 완전 동네엔 없었었는데
오, 청정.
음,
처음 나타난 거예요, 이번에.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아이를 일주일 동안 어린이집에 안 보내고 다시
음, 그렇죠.
음,
시작인가 하면서 좀, 어, 마음이 좀 싱숭생숭 좀
맞아요.
맞아요.
힘도 빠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의료진도 노력하고 있고 정부도 또 우리 국민 대부분도 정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노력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정말 많이 속상했거든요.
음, 음,
근데 다행히도 추가 확산, 크게 확산되는 가능성이 좀 줄어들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노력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와,
음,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한재우 작가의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이라는 책입니다.
음, 지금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맞습니다. 제가 이 책 한 권을 읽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뭐 재미없어서 뭐 이런 게 아니라 너무 좋아서 한 장 한 장 넘어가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천천히 오래오래 읽고 싶어서 이 책 한 권을 다 읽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렸고요. 여기 옆면을 보시면 표시가 정말 많이 돼 있죠.
뭘 많이. <laughs>
네.
<laughs> 다시 읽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해뒀어요.
음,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는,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음, 음,
어, 뭐 여기 뒤에도 적혀 있지만 초라한 출발, 고단한 하루, 흔한 슬럼프, 그럼에도 열심히 살아가는 당신을 위한 서른네 편의 응원 에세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음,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살아가도 충분한 보상을 못 받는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그런 우리의 노력들이 충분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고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어, 제가 정말 좋아하고 아끼는 방송하는 후배들한테 잠깐 좋은 부분들을 오늘 낭독해드릴 부분 중에 일부를 살짝 들려줬더니 다들 너무 힘이 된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음, 저희도 들을 수 있는 거죠.
궁금해지시죠? <laughs> 그럼요.
<laughs>
이 서른네 편 중에서 저는 오늘 한 편을 읽어볼까 하는데요.
음,
지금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세여자 명상에서 꼭 나누고 싶었던 이 글을 낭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일 뒤에는 반드시 좋아지기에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는 고민에 대하여. 노르웨이에서 유학 중인 동생이 짧은 귀국을 마치고 다시 돌아갔다. 공항 문으로 들어온 지 딱 십이 일 만이었다. 입국하던 날 회사에서 퇴근하자마자 나는 듯이 달려갔더니 동생은 방바닥에 누워 쿨쿨 자는 중이었다. 꼬박 일 년 만에 보는 모습인데 마치 어제 이 시간에도 그 자리에 누워있던 것처럼 자연스러웠다. 원래 동생이란 그런 존재인지도 모르겠다. 순식간에 지나간 일 년이었다. 유학길에 오르는 동생을 비행기 태워보내고 돌아온 것이 작년 이맘때인데 그 사이에 많은 것이 변했다. 북유럽 여행 가이드를 보물지도처럼 챙기던 동생에서 렌터카를 몰고 오로라를 보러 가는 동생이 되었고, 튜브 고추장과 도시락 김으로 끼니를 때우던 동생에서 직접 김치를 담그고 스테이크를 굽는 동생으로 바뀌었다. 오징어 젓갈병을 비닐로 감싸며 연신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동생은 이렇게 말했다. 없어도 돼요. 이제는 거기가 더 편해. 일 년 전에는 그랬다. 과연 수업 내용을 알아들을 수 있을지 의문이었다. 사실 동생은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제대로 익힌 적이 없었고 동생이 공부하러 간 곳에는 도움을 받을 만한 한국 학생이 없었다. 이번에 귀국했을 때 만난 선후배들의 첫 질문이 영어를 못하는데 어떻게 수업을 따라갔어? 일 정도였다. 말 그대로 고립무원, 악전고투. 워드 스마트 단어장 하나만 부랴부랴 암기한 채 지구 반대편으로 날아간 셈이랄까?
그런 까닭에 살 곳을 찾아 산속으로 처음 들어간 화전민처럼 동생의 일 년이 시행착오의 연속임은 너무도 당연했다. 사실상 바라볼 수 있는 최선의 목표가 버티기였을 정도로 말이다. 원래는 나보다 더 잠이 많던 동생이었는데 그곳에 가서는 일주일에 삼 일씩 밤을 샜다. 교수님과의 다섯 시간 강독 수업을 예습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그렇게 준비한 분량이 불과 세 시간 만에 바닥나는 일이 허다했다. 돌아보면 하루하루는 좌절과 문제와 괴로움의 연속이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지점이다. 하루하루는 분명 절망이었는데 그 절망스런 하루가 쌓인 일 년은 훌륭했다. 아니, 훌륭하다 못해 번쩍번쩍 빛이 났다. 법륜 스님은 수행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하면 반드시 좋아지기에 수행이다. 수행을 하면 백 일 뒤, 천 일 뒤에는 반드시 더 좋은 사람이 되고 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수행을 하는 하루하루를 보면 꼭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좋았다가 나빴다가 또 포기하고 싶었다가 이렇게 마음이 요동을 친다. 하지만 백 일이든 천 일이든 수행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나쁜 일이 있더라도 멈추지 말고 쭉 해야 한다. 좋은 날에 좋아서 하는 것은 수행이 아니다. 나쁜 날에도 변함없이 해야 수행이라 할 수 있다. 그렇게 쭉 하면 하루하루는 좋지 않더라도 백 일 뒤, 천 일 뒤에는 반드시 좋아진다. 노력하고 있다면 하루하루의 괴로움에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가까운 발밑의 바닷물은 늘 출렁거리지만 저 먼 곳의 수평선은 언제나 고요하니까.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오늘 일기에 적힌 기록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방향이다. 노력하고 있고 방향이 맞는다면 진인사 대천명, 나머지는 믿고 기다릴 뿐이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내용 정말 음.
저 좋았죠.
좋았죠.
<laughs> 근데 너무 리얼한 마음을 표현해 주신 것 같은 게, 저희는 길게 많이 못 보기 때문에 항상 지금 힘든 거에 너무 좀 초점을 많이 맞추잖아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자꾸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도 하루하루는 절망이었지만 길게 보면 그게 다 결과로, 또 노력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 같고, 음, 그거를 저도 이제 살아오면서 많이 실제로도 깨닫고 있어요.
음. 음.
지나 보니까 그때 포기 안 하길 잘했다?
음.
음.
아니면은 그때 되게 힘들게 뭔가 했던 것들이 지금 뭉쳐져 가지고 뭔가 제가 뭔가 지금 할 때 도움이 되거나 그때 포기하지 않았던 덕분에 뭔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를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음.
그래서 이 내용도 너무 많이 와닿고 그래서 버티면 된다. 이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저도 비슷해요. 그 제일 공감되고 뭔가 마음에서 살짝 울컥했던 <laughs> 부분이 있어요.
음, 어떤 부분이요?
그, 그 부분. <laughs> 어,
아,
음.
정확하게 옮기지는 못하겠으나, 어, 하루하루는 뭐 힘들 절망이었지만 그 시간이
절망이었지만, 음. 맞아요. 하루하루가 쌓인 일 년은 훌륭했다.
저, 어, 그 말이 너무 좀 위로가 되는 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저는 아마 이런 부분에서 선생님이 처음 요가를 시작할 때나 명상을 시작할 때 하루하루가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공감을 받고 위로가. 음. 음. 모든 시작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육아도 그렇고, 요가도 그렇고, 명상도 그렇고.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하루하루 할 때는 그냥 딱 정말 그 시야 좁게 지금만 봤을 때는 어, 이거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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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나랑 안 맞나? 막 이런 생각을 어, 했을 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무언가 좀 이렇게 해냈다, 해냈다라고 해야 되나요? 뭔가 좀 잘, 아니, 잘 되어 있는 것들을 보면 그 하루하루를 좀 인내하고 <laughs> 잘 버텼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루셨죠. 음, 음,
그래서 지금 저한테 좀 힘들게 느껴지는 뭐 그런 일들 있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도 좀 이제 돌아보게 되면서 하루하루가 쌓이면 이렇게 위대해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아, 위대해질 수 있다.
네.
아, 임지양 아나운서는 하루하루 어떠셨어요?
그럼요, 그럼요. 지금 <laughs> 하루하루 절망까지는 아닌데 <laughs> 하루하루 정신없이 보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당장 내일의 스케줄이 뭔지 잘 모르겠고 오늘 하루 스케줄을 잘 해내야지.
음, 음,
그리고 난 다음에 밤이 돼서 아, 내일은 이제 뭐 하지?
음,
어, 내일이 뭐였더라?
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돌이켜보면 아, 내가 그 하루하루를 보내고 어, 몇 달 동안 이걸 해냈었네? 아, 요건 좀 부족했었네?
음, 음, 음.
어, 이런 생각을 좀 돌이켜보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생각해보니까 세여자 명상도
음.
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여서 저희가 계속 시행착오도 약간씩 겪으면서 했던 게 이만큼 왔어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비슷하지 않아요?
음, 벌써 유튜브에 스무 개가 넘는 영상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쵸. 음.
그러니까요. 언제 그렇게 했을까요? 그 당시에는 고민도 좀 되고 저는 진짜 처음이라 되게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만큼 왔다는 너무 신기하네요.
음. 돌이켜보니까 그쵸.
음,
우리의 노력들이 헛되지 않았구나. 물론 아직도 찾아가는 길이지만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해야 되지만, 음,
어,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는 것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는 노력들도 아, 과연 효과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결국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뭐, 아우, 나 하나쯤이야.
음,
가끔 보면 굉장히 사람 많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마스크를 끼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음.
음,
분들도 가끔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나 하나쯤이야가 나 하나 때문에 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을
음,
음.
보고 굉장히 공감을 했었거든요.
음.
공감돼요.
음, 그래서 나 하나 때문에가 되지 않도록 나부터 실천하는 자세를 좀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어, 두 분과 마찬가지로 제가 감명을 받았던 글도 똑같은 부분이었어요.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낭독을 한번 해보면 그 한 문장만.
아, 네.
음, 하루하루는 분명 절망이었는데 그 절망스러운 싸, 하, 그 절망스러운 하루가 쌓인 일 년은 훌륭했다. 아니, 훌륭하다 못해 번쩍번쩍 빛이 났다.
음.
이
어.
음,
부분이거든요.
음.
그런 코로나십구에 대처하는 일뿐만 아니라 꿈을 향해 달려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행복을 찾아가는 분들 모두에게 이 책이, 이 글의 내용이 좀 용기를 줄 수 있지 않나, 격려를 해주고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아, 너무 잘 맞아요.
음. 근데 정말 좋은 글들이 정말 많아요.
음.
이 안에 오늘도 제가 힘을 얻은 부분들도 있고,
음, 그럼, 음, 제목이 혹시 목차에서 조금 소개해 주시면,
어, 아마 무릎을 탁 치시면서 이거 내가 읽어봐야겠다 하실 거예요.
네, 네, 제가 무릎을 한번 쳐볼게요.
굉장히 <laughs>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여기 목차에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는데, 실수를 할까봐 시작하지 못한다는 고민에 대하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아, 좋네요.
뭐 남들보다 뛰어난 능력이 없다는 고민에 대하여.
어, 요즘 많이 고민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뭐 다들 꿈이 있는 것 같은데 나는 꿈이 없는데 꿈이 없어도 돼?
음, 음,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음.
네.
꿈이 없다는 고민에 대하여 뭐 이런 책도 있고요.
음,
뭐 오늘 저한테 힘이 됐던 건 또 뭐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고민에 대하여 뭐 이런 <laughs> 책도 있고요.
네. 음,
음.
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한다는 고민에 대하여 뭐 이런 책도 있고,
음, 그 흔한, 흔한 고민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정말 풀리지 않고.
서른네 편의 응원 에세이.
음, 음, 음.
정말 추천드려요. 제 주위 사람들이 다 샀어요. <laughs> 제가
근데,
저희도.
전혀 이 작가님과 아무 관계도 없고요.
어,
출판사랑도 아무 <laughs> 관계가 없는데 너무 좋아서 인스타그램에도 사진을 찍어서 정말 많이 올리고
어,
음.
그랬거든요.
음,
다들 책 제목 뭐냐고 엄청 많이
음.
음.
물어보더라고요.
음.
이번에 좀 많이 읽으시고, 제가 보니까 아까 목차 잠시 들어보니까 사전처럼 제가 이런 마음이 들 때
음. 어, 필요할 때.
음,
뭐 정독을 해도 좋지만 그냥
음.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부분만 또 발췌해서 보고 좀 힘을 얻고,
음.
음,
좋겠다.
그쵸?
네.
그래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전으로 쓰셔도.
네.
<laughs> 저처럼 이렇게 표시를 해둬도 좋을 것
그렇죠.
음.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은 한재우 작가의 노력이라 쓰고 버티기라 읽는 이 책을 소개하고 또 일부 낭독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처럼, 아니면 뭐 일이 풀리지 않아서 답답하거나 슬럼프를 극복하고 싶거나 또는 행복을 찾아가고 싶다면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음.
네. 열세 번째 부탁, 책 읽어주는 여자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앞으로 이어질 심리와 아로마 그리고 명상 시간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뭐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떠세요? 같이 한번 인사해볼까요?
어, 아쉽지만 일단 인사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음, 그쵸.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이렇게 끝날 땐 수줍죠.
그쵸. 항상 부끄러워요. 안녕.